소라TV입니다. 오늘은요, 가위가위보 액체괴물 한번 갖고 와봤어요. 그러면 이거 갖고 놀으러 가볼까요? 고고싱! 가위가위보 액체괴물은 먼저 주먹이랑 보자기랑 가위가 있고요. 여기에 가위가위보 액체 괴물이에요. 그 뒤에는 또 가위가위보 똑같은 모양이 있네요. 여기 밑에는 또 글씨가 있고요. 여기는 모르겠어요. 어쨌든 한번 뜯어보고 올게요. 고고! 뜯고 왔는데요. 오! 이거 먼저 여기다가 놓고 가위, 오, 가위, 주먹, 보자기가 있네요. 먼저 가위는 파란색, 주먹은 연두색, 또 보자기는 주황색이 있어요. 먼저 가위부터 한번 해볼게요. 가위부터 해볼게요. 그래서 한번 열어볼게요. 와, 액괴가 있어요. 안녕 친구들, 제가 소라TV예요. 안녕 친구들. 어떻게 액괴가 꼈어? 어떻게 액괴가 꼈음? 조금밖에 안 나와. 또 나와. 야, 나와. 저 사람은 유튜브 찍는 촬영사예요. 아니에요. 얘 잘못 말한 거예요. 이거 뭔가요? 뭐야, 뭐야? 내 유튜브 망치지 마세요. 지금 이거 꼈어요. 제 유튜브 망하지 마세요. 내가 또 하나 그게 매트. 오다다.
떼다.
안녕. 나는 땡땡TV예요.
안녕.
이거 두 개 합쳐볼게요.
아! 내 거.
많잖아. 빨랑해.
알았어. 언니 또 가져갔지? 아?
야, 이거 저 섞어 올게요.
그 다음에 갖고 가지 마. 갖고 가면 사줘야 돼. 이번에 갖고 가면
영상이나 찍어. 네 소라TV인지 뭔지.
하지마. 내 유튜브 망해.
아?
어쨌든 이건 느낌 엄청나게 좋고요.
안 좋아요.
좀 좋고 이거 조금밖에 안 묻어요.
많이 묻어요.
하지마. 이렇게 던진다.
던져라?
어쨌든 엄청나게 느낌이 좋아요.
네네, 선생님.
민준이 유튜브 망하게 할 거야.
아, 망하게 해봐라.
내 싫어를 누를 거야.
그 싫어요 눌러라. 어차피 좋아요가 훨씬 더 많아.
어쨌든 다 만졌으니까 통에 넣어볼게요.
박윤아, 다시 찍자.
아니, 다시 짠하고 말하면 어떡해. 내가 어떻게 찍고 있는데. 언니는 왜 망하게 하는 건데?
이거 안 올리면 되잖아. 박윤아, 넌 왜 울어? 너 왜 우는 거야?
언니가 계속 망하게 하잖아.
너도 내 유튜브 망하게 한다며. 싫어요 누르고. 그럼 나도 너 싫어요 누를 거야.
언니가 먼저 그랬잖아.
뭐라고?
언니가 내 유튜브 망하는 거 먼저 했잖아.
언제 언니가 망한다 했어?
아니, 망하게 했다고.
근데 넌 왜 언니 유튜브 망하게 한다는 건데?
언니도 내 거 유튜브 망하게 했어.
난 같이 이렇게 네가 통에 넣을 동안 이렇게 놀고 있었잖아. 지루해할까봐. 보는 사람들. 이거 다시 찍는다.